할게. 그럼 college graduate 뭐라 그래야 돼? 대학을 졸업한 대학원생들이 교육을 받는다. 읽도록. 이상한데 또? 왜 목적어가 없지? 뭘 읽지? 읽는 게 나와야 되는데. 아, 도식 이렇게 돼야 되네. 그러니까 도식하자마자 이해하려고 해봐. 읽는데 뭐가 없잖아. 수식어가 껴든 거야, 이렇게. 뭘 가지고. 이런 이해심을, understanding만 읽었습니다. appreciation 읽지 않았어요. 얘 당연히 이해란 뜻이 있겠죠? 저번에도 했잖아. 감사도 있었고, 감동도 있었고. 맞아? 오케이. 다시, 대학원생들이 졸업, 교육을 받는다. 읽도록. 어떤 이해심을 갖고 책을 읽도록. 어, 이게 목적어가 돼야 되네. 어떤 책을 읽도록? 어려운 책 아니야? 이 대, 그, 그들이, 그 대학원생들이 읽을 수는 없었던. 그러니까 과거에 읽을 수는 없었던. 알겠죠? 그죠? 실험실 도구가 만든다. 오형식 동사인데. 그럼 얘가 형용사가 먼저 튀어나왔잖아. 그럼 얘가 목적 보어고 뒤에 나오는 게 저기겠지? 목적어겠죠? 당연히. 그지? 그러면 앞으로 그냥 붙이세요. 실험 도구가 만든다. 쉽게 해준다. 이 일을. 어떤 일을? 그럼 과학자들이 할 일 또는 실험하는 일을 좀 쉽게 해준다. 쉬운 거네. 자, 니네가 얘기해봐. 해봐.
우리 우리가
우리가. 꼭 이가를 쓰세요. 능동성 때문에 그래요. 알겠죠? 우리가
또 만들어야 한다.
만들어야 한다. maintain을 안 했네? 상관없어요. 그거 안 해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이해되는 것만 하세요. 오케이. 만들어야 한다.
맛
잠깐만. 어디까지 가야 돼? 여기까지.
응?
이렇게만 읽으면 되잖아.
광고에
광고주들에 대항하여 만들어야겠다. 그 만, 이게 수식어가 껴든 거지, 지금. 얘가 주어고 동사고 목적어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광고주들에 대항하여 뭘 만들어야겠다?
인증 시스템.
어, 공식 되지 않
Public media system을 만들어야겠다? 대중 미디어 시스템? 이거만 들어가서는 안 되고 요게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공식화
광고주들이 뭐지? 상업 광고주들이지. 커머셜의 뜻이 뭐지? 상업적인, non이니까.
소리.
비상업적인, 다시 말하면 공익, 비영리적인 대중매체. 알겠죠? 그죠? 요걸 만들어야겠습니다. 공익 광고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 요거 해봐. 해. 거의, 거의.
거의
음. 모든 발전.
음,
어드밴스잖아, 발전.
어,
요거만 해. 요건 알잖아.
유전
유전학에서.
유전학.
Molecule니까 분자 유전학 이렇게 해야 되지만, 그지? 유전학에서의 모든 발전이
분
만든다.
가능
가능하게 한다. 자, 뭘 가능하게 했다?
새로운
어, 테스트를 가능하게 했다. 알겠죠? 어떤 테스트?
찰리
찾는, 뭘 찾는? 요거만 알면 돼. Tumor가 뭐지? Tumor?
연어.
아, 연어 아닙니다. 종양입니다.
아,
앞에 보면 마이크로라고 돼 있잖아. Microscope 엄청나게 작은 거지. 여기 있는 molecular라는 말이 뭐냐면 분자란 뜻이거든. 분자에. 알겠죠? 그러니까 분자라는 건 되게 작은 걸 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미세한 tumor를 갖다가 종양을 갖다가 발견할 수 있게 해줬다는 거죠. 요건 내가 할게. 동기부여가 있다. 좋다. 아니, 좋다라고 안 돼 있네. <laughs> 중요하다. 아, 선생님은 단어를 안 읽어. <laughs> 자꾸 이해하는 쪽으로 가니까. 동기부여면 좋은 거 아니야? 중요하다. 음, 공부하는데. good은 빼먹었어, 그냥. 안 해도 되잖아. 네가 오, 동기부여를 받으면 이가 쓰라고. 그러니까 너가 너는 동기부여 받을 때 이렇게 하면 이상하단 말이야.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너가 동기부여 받을 때 네가 발견할 거다. 오형식 동사인데 이거. 심플, 음, 간단하다라고. 쉽구나라고. 뭐가 쉬워? 스테이 하기가. 포커스, 집중되어지기가. 이해됐지, 그지? 집중되어진 상태로. 포커싱은 왜 안 되지? 집중시키기가 되잖아, 그러면. 해석이 안 된다고. 오케이? 오랜 시간 동안. 부정어는 동사에 붙일 거 해봐.
동사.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는다.
생각
Likely만 붙여.
가능성
아니지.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돼야지. 명사가 아니니까. 이게 오형식 동사잖아. 이게 가목이에요. 형용사 쓴 겁니다. 앞에는 to, 아니, 뭐 필요 없고. 이건 진목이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한다. 그러니까 도식을 대충 하지 말고 여러 번 해. 이해가 될 때까지. 뒤에 거 쳐다보지 말고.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는다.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들이
사람들이라고 해야지 똑같이.
사람들이
사람들이
실수할
실수.
실수할 거라고. 실수하다는 수동태로 쓰는 겁니다. 알겠죠? 그죠? 우리 태어나다도 수동태로 쓰잖아요. 그죠? 어, 그런 거는 같은 거예요. 해봐.
비록
비록.
비록 동명사 주어잖아.
유지
유지하는 것.
너의
그렇지. 유지하는 것. 맞아?
너의 목표를
너의 목표를.
너 스스로 음, 스스로
잠깐만, 이건 내가 도와줄게. 니네가 아마 뒤에 걸 신경 써서 문제가 될 거야. 따라하지는 마세요. 가려줄게. 이 해석이 안 될 경우가 많겠다. 이제 이게 자꾸 이제 도식하면서 이해하려고만 해야 되는데, 요거만 해봐.
이로 유지하는
비록 유지하는 것,
유지하는
너의 목표를
너의
너의 목표를 유지하는 것,
너
너 스스로
너 자신에게.
자신에게.
여기 도식이 좀 틀렸어요. 동명사 주어인데. 그럼 유지하는 것이가 돼야 되잖아, 여기서. 그지?
네.
맞아? 목표를 너 자신에게 유지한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단어 말했어요? 이해했습니까?
단어 말해.
단어 말했어요. 소용없는 일입니다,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이거?
목표를
목표를
목표를 실천하는 겁니까?
유지하는
하기 위해
유지하는 것, 너의 목표를 너 자신에게. 무슨 소리야?
너의 목표를
달성하는
너 자신에게만 갖고 있는 겁니다. 바깥으로 표현을 안 하고. 오케이? 유지한다는 말을 너무 좋게만 생각하고 있나 봐. 비록 유지하는 것. 그리고 비록이란 말을 썼잖아. 그럼 내용이 서로 반대가 돼야 되죠? 오케이? 그럼 비록 유지하는 것, 너의 어떤 목표를 너 자신에게만 유지하는 것이
그냥
쉽게 할 수는 있겠지만, 쉽게 하는 걸 도울 수는 있겠지만, 돕다란 말 쓰지 마세요. 그냥 쉽게 할 수는 있겠지만, 됐지? 뭘 쉽게 해?
두려움,
두려움을 바꿔야 되네? 완화시킬 수 있겠지만 두려움을, 줄게 할 수 있겠지만 두려움을. 어떤 두려움을?
실패,
실패. 이해되죠? 네 생각을 바깥으로 얘기 안 했습니다. 네 목표 대학이 서울대학교인데 머릿속에만 있고 바깥으로 얘기 안 했습니다. 알겠죠? 그죠? 그럼 서울대학교 못 갔을 때 그 두려움이라는 걸 좀 완화시킬 수 있겠죠? 이렇겠지만
그것을
그것이 뭐지? 너의 목표를 너 자신에게만 유지시키는 거. 바깥으로 표현 안 한 겁니다. 내면에만 갖고 있는 것이
또
만,
또한 만든다.
쉽게
쉽게 한다. 자, 좋은 말이 아니에요. 무조건 내용 반대입니다. 알겠지? 그지? 오케이. 앞에 좋은 말 썼으니까 뒤에 무조건 나쁜 말 나오겠죠. 오케이. 쉽게 한다. 뭘 쉽게 한다?
피하게
피하게
피하게. 쉽게 말하면 그냥 피하게 한다 이러면 되는 거죠. 뭘 피하게 한다?
도전을
바꾸는 것을. 너의 삶을 바꾸는 것을 피하게 한다. 그리고 뭐라고 할래? 드리프트 어디서 걸려야 돼? 피하게 한다 그랬으니까 drift back하게 한다. 되돌아가게 한다. 그러면 되지. 앞에 말에 맞춰야죠. 병렬이니까.
오랜 습관을.
오래된 습관.
에이, 오래된 습관은 잘못된 겁니다.
음.
네가 기존에 갖고 있었던 옛날 습관으로. 옛날에야 이해가 되지. 오래된 습관으로 하면 이상하잖아. 지금 말이. 해석이 안 된 건 아니지만 이해도가 다르잖아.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올드를 갖다가 그대로 단어들을 읽지 말라고. 그러니까 이해가 축적이라는 게 됐을 때 선택지가 해결되기 시작하는 거라고. 안 그러면 또 틀리는 거라고. 신중하게 하셔야 돼.